이천이십사 년 부산 국제보트쇼가 벡스코에 찾아왔습니다. 무려 백십 개사 구백이십칠 부스, 어마어마한 규모의 이번 행사는 해양수산부와 부산광역시가 주최하고 한국해양레저네트워크, 해양레저장비산업협회 그리고 벡스코가 주관하는 부산 경남 최대 규모의 해양스포츠 박람회입니다. 요트와 보트, 각종 액세서리, 캠핑카와 아웃도어까지 해양 레저 활동에 필요한 다양한 장비와 상품을 한자리에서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행사 기간 동안 해양 레저 관광의 활성화를 주제로 하는 국내 해양 분야 학술 전문가 포럼과 코로나십구 이후 해양 레저 관광 산업의 전망 및 활성화 방안에 대한 간담회도 진행되어 삼 일간의 부산 국제 보트쇼를 더욱 알차게 장식했습니다. 그 효과 때문인지 행사장에 발을 들일 수 있었던 저희 벡스코 서포터즈 사 팀, 해양 레저를 향한 방문객들의 뜨거운 열기에 덩달아 취재 열정이 샘솟는 시간이었습니다. 다양한 주제를 다룬 학술 전문가 포럼과 간담회 이외에도 다양한 체험과 그리고 event, 다양한 볼거리까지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체험 프로그램도 가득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그중 방문객들에게 가장 인기가 높았던 카누, 카약 탑승 체험, 저희 팀도 다양한 볼거리와 체험시설의 덕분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즐겼던 행사였습니다.